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4번. 대표 4번. 자, 요거는 개념 노트를 피세요. 개념 노트를 피시고 여기서의 표현은 나중에 너희들이 고3을 가도 이 표현은 계속해서 나와요. 자, 씁니다. 합성함수의 표현이에요. 표현. 너 개념 노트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가져왔어요.
어디 있어? 나머지 다 갖고 왔어요? 자, 갑니다. 합성함수의 표현이에요. 합성함수의 표현. 아, 진짜 화내기 싫은데 진짜. 자, 간다. F랑 F를 이렇게 두 개를 합성하면요. 두 개를 합성하면 F를 이렇게 하고 여기에 숫자 2를 쓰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숫자 2가 뜻하는 바가 뭐냐면 네, 개수예요.
개수.
네. 아, 했어요, 쌤 이거?
네.
아니,
했어요? 아, 그냥 어차피 그냥 해, 그냥 뭐 하나 더.
근데 개수라고 그때 잠깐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래요? 한 번 더 하자 그냥.
왜 기억이 안 나지, 나?
엎드려. 자, 그 다음에
어,
자, F. 아, 쌤이 수하 나가는 반이 딱 두 반이거든. 이 반하고 또 다른 반 하나인데 거의 비슷비슷해 지금 나가는 진도가.
어,
자, F3, F3입니다. 그러면은 왜 입에 붙지? F3, 아, 우리 F4지. <laughs> 자, F고 뭐를 합성해야 돼? F랑 F 누구?
F.
2를 합성해야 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저기 지금 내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저 조그마한 숫자는 그 합성하는 함수의 개수를 뜻하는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횟수가 아니에요. 횟수가. 몇 번 합성했다는 뜻인 거 아니로 그 개수를 뜻하는 거예요. 개수. 개수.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푸는 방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1번. 주기성을 이용하는 문제로 바뀔 수가 있고요. 주기성을 이용하는 문제로 바뀔 수가 있고, 두 번째 규칙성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로 크게 두 가지가 나뉘어요. 내신에는 반드시 출제를 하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주기는 얘들아 이제 조금 말귀를 우리가 좀 알아들을 때가 됐어. 주기라는 용어를 갖다가 고등 과정에서 처음 들을 때가 언제예요?
최근에도 인서쌤하고 했었을 거 아니야.
복소수.
복소수죠. 복소수의 주기는 몇이야?
4.
4. 그러면 그랬었을 때 4로 나눈 나머지를 본다라고 아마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라고. 그래서 사실은 복소수뿐만이 아니고 주기가 나오면 항상 나머지를 살펴보셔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나.
나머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빨리 쓰세요. 나머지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규칙성은 그 규칙에 맞춰서 전개되는 것을 가지고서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문제를 풀면서 우리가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이해돼요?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대표 4번 보도록 할게요. 대표 4번. 지금 하는 거는 개념 노트에다 써. 지금 하는 거 개념 노트에 써. 그냥 개념 노트에 써. 대표 4번 볼게요. F가 지금 현재 뭐라고 나와 있냐면 x 플러스 2라고 나와 있어. 그지? X 플러스 2라고 나와 있는데 F라고 해놓고요. 여기를 갖다가 20이라고 둔 다음에 여기다가 정의역 때문에 대신에 10을 대입하면 무엇이 될지를 갖다가 우리가 추론해 보고자 하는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잘 봐. 과연 주기성 문제인지 규칙성 문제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F가 x 플러스 2죠. 이해돼? 오케이? <coughs> F2가 되면 뭘까요? 자, 다시 한번 연습하자. F2면 F, F, X라는 건 이해가 돼?
네.
그러면 그 말은 다시 얘기해서 F, X 플러스 2지 얘들아.
네.
그럼 아까 전에도 합성함수 연습했던 것처럼 X 자리 대신에 X 플러스 2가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뭐가 되니? X 플러스 그렇지, 4가 된다는 얘기야.
4,
<coughs> 이해되니? 오케이? X 플러스 4. 자, 그 다음에 F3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F 서클 F2죠. 맞아? 오케이? 그러면 F2가 X 플러스 4잖아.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fx 플러스 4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지금 이 부분 이해가 돼? 돼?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가 x 대신에 x 플러스 4가 들어가는 거니까 x 플러스 뭐가 돼요? 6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전개가 될 텐데 보통 규칙성을 찾을 때는 총 한 3개 정도만 보면 돼요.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현재 1일 때 뒷부분에 누가 나왔어?
2,
플러스 2가 나왔고요. 얘가 2였었을 때는 누가 나왔어?
4.
4,
4가 나왔고 얘가 3이었을 때는 얘가 뭐가 나왔어?
6,
6이 나왔습니다. 이해돼요? 오케이? 아, 그러니 우리가 규칙성을 이용하면 f 뭐라고?
N,
N이라고 두게 됐을 때 그 녀석은 x 플러스 몇 n?
E, N,
2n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럼 간다. 얘는 n 대신에 뭐 대입하는 거야, 얘들아? N 대신에? 어? N 대신에 n 대신에 20을 대입했었던 녀석이었던 거고, 그럼 n 대신에 20을 대입하면 x 플러스 뭐라고 나오니? X 플러스 40.
40.
그렇죠. 그럼 정답은 여기다가 x 대신 뭐 대입해야 돼? 10 대입하는 거니까 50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이해되나? 그럼 얘들아, 규칙성이야, 주기성이야?
끝.
규칙성이죠. 얘는 규칙이에요, 규칙. 얘는 규칙입니다. 그래서 규칙성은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됐니, 얘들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유제 12번 별표. 유제 12번 별표. 그냥 그대로 개념 노트에다 그대로 쓰세요. 책에다가 풀지 말고. 유제 12번. 이 표현은 고3 졸업할 때까지도 계속 똑같은 표현이니까 앞으로 저렇게 알아두면 돼. 알겠니, 얘들아? 오케이? 계속 저렇게 똑같이 표현하는 거니까. 자, 유제 12번 보면 f라는 함수를 어디에서 어디로? X에서 x로의 함수라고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X.
그런데 지금 보면은 걔네들을 갖다가 대응표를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X 요렇게 있고 X 요렇게 있는데 F로 갔는데 나와 있는 원소들이 누구누구야, 얘들아? 1, 2, 3.
1, 3.
얘는 또 뭐야? 1, 2, 3이잖아요. 그죠? 오케이? 근데 1은 어디에 대응이 돼? 2에 대응이 되고 2는 3에 대응이 되고 3은 1에 대응이 되는 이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해돼? 되나? 그럼 이 상태에서 F 뭐 얼마? 100이죠. 이해돼? 오케이? 그럼 이거 무슨 뜻이야? fx를 몇 개 합성했다는 얘기야?
100.
100개를 합성했다는 얘기야. 그지? 그럼 진짜 100개 합성하고 앉아있겠냐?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분명히 어떤 주기가 나왔을 거란 얘기야. 그러면 내가 한 번 더 할게요. 자, 쭉 이어서 쓰세요. 야, 주태희, 너 이거 썼어 안 썼어? 너 안 썼지 지금? 빨리빨리 안 써, 이씨. 1, 2, 3 이렇게 됐을 때 F. 학원을 갔다가 오래 다니는 애들이 오히려 더 공부를 안 해. 아씨, 고인물이 아니라 썩은 물 아니야, 씨. 아, 진짜 정말. 자, 이렇게 지금 총 두 개를 갖다 더 덧붙일 거예요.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1은 어디에 대응이 되냐? 1은?
1은 어디에 대응이 돼?
2,
2에 대응이 된다라는 건 전혀 변함이 없죠? 왜? 같은 함수잖아. 이해되나? 오케이? 그 다음에 2는 어디에 대응이 돼요?
3,
3. 그렇죠. 3은 어디에?
1,
1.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1은 어디에 대응이 돼요?
2, 3, 1,
2. 그 다음에 2는 어디에? 3. 그 다음에 3은 어디에? 1. 여기에 대응이 돼요. 오케이? 그럼 잘 봐봐요. F를 총 몇 개를 합성했어요? 몇 개 합성?
3개,
세 개를 갖다가 합성을 했거든요. 그럼 내가 여기서 멈춘 이유는 뭐냐면, 고민성, 너 멍 때리지 말고 일어나서 들어. 2를 넣었을 때 딱, 딱, 딱 따라갔더니 누가 나왔어?
1,
1이 나왔지.
5,
이해되니? 오케이? 자, 다시, 다시, 다시. 2를 넣었을 때 딱, 딱, 딱 가면은 마치 당구 마냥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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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갔더니 뭐가 나왔어? 2가 나왔지.
2,
3 넣으면 딱, 딱, 딱 가서 뭐가 나왔어?
3,
3이 나왔어. 자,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 다음이야. 자, 제발 좀 부탁인데, 그러면 F가 3개가 합성이 되면 자기 자신이 나왔다라는 거 지금 파악이 됐어요, 안 됐어요?
2,
파악됐죠? 오케이? 쓰세요. 여기다가 제발 좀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자기 자신이 나왔어. 무슨 함수야?
항등함수,
아이덴티티. 항등함수라는 뜻인 거야. 그럼 F를 3개를 합성했더니 무슨 함수가 됐다고?
항등,
항등함수가 됐다는 얘기야. 오케이, 바리콜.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너네가 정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함수 내신 문제에서 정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세 개를 합성해서 항등함수가 됐잖아. 여기서 포인트가, 아, 이 새끼는 주기가 3이구나 라는 걸 파악해야 돼.
5,
왜냐면 그 다음 거는 그 다음 번째가 또 연결이 계속 될 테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너네가 똑같은 문제가 나왔는데 5개를 합성했더니 아이덴티티가 됐어. 자기 자신이 됐단 말이야. 그럼 주기가 뭐였던 거야?
5,
5, 5, 5. 이해된 게 오케이? 그런데 얘는 주기가 몇인 거야?
3,
3이잖아. 그리고 주기가 나오면 누굴 바라보라고?
나머지,
나머지를 제발 좀 바라보라고. 그러면 주기가 3이라고 나왔어. 그러면 앞으로도 계산이 됐을 때 우리는 3으로 나눈 뭘 봐야 된다는 얘기야?
나머지,
나머지를 봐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오케이? 그럼 간다. 그럼 F100은 자, 얼른 쓰세요. F100은 자, 뭘로 나눠야 돼? 100은 3으로 나눠야 돼.
3,
나머지 몇이야?
1,
1이잖아요. 그럼 걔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F 2하고 똑같았던 거야.
네,
문제가 지금 현재 1, 1이구나. 병신 미친. F1 물어본 거란 말이야.
이해가 돼? 오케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 F101은 F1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 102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니까.
그럼 나머지를 X에다 넣으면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나오는 1은 여기 지금 가로친 1하고 똑같은 거예요. 정의역이에요, 정의역.
아,
나머지는 정의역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고 얘가 나눈 나머지를 갖다 엿다 쓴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야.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숫자가 공교롭게도 같아서 헷갈릴 수도 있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F1은 어디로 대응이 됐니?
2,
2로 대응이 됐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얘네 모습 다 똑같다. 지금 다 똑같아, 대응되는 모습. 이해돼요? 오케이? 근데 세 개를 합성했더니 아, 아이덴티티가 된 거야. 됐죠? 오케이? 간다. 자, 그럼 F1은 누구였던 거야? F1 2.
2,
그래, 얘는 2였던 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콜? 그 다음에 F 뭐라고 나와 있지? F 200이라 나와 있지.
200,
그 다음에 뭐 대입하래?
2,
2 대입하래. 근데 이미 우리는 주기가 3이라는 최강의 무기를 갖다 찾아냈단 말이야. 그럼 200을 뭘로 나눠?
3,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에요? 2. 이해됐어? 그 개념은 이미 복소수에서 정립이 됐다라고 봐. 그럼 F 뭐였던 거야?
2,
2, 2였던 거야. 이해되나? 오케이? 그럼 F2인데 몇 개를 합성했냐?
2개,
두 개 합성했어. 근데 X 대신에 뭐 대입해?
2,
2 대입했어요. 그럼 2 대입하면 한 번은 어디로 가?
3,
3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그 새끼 결국은 도착하는데 어디야?
1,
1이지. 그럼 이 새끼 1이었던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둘을 갖다 서로 어떻게 하래?
더, 3.
더하래. 그럼 다음 너 몇이야? 3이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오케이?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대표 4번에다가 별표 치고 내신 빈출이라고 써놓으세요. 이거 무조건 나와요. 안 나올 일이 없지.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네.
됐어요? 아, 진짜 지금 역함수 나가야 되는데. 자, 역함수를 나가야 되는데 지금 다 못 나갈 것 같아요. 못 나가고 나갈 수 있는 데까지 나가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 테니까 역함수 숙제는 일부분만 낼게요. 알겠죠? 오케이? 응.